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아, 이제 오늘부터 고난주간 시작됐죠? 여러분들 고난주간에 우리 기본적인 정서가 한국 사람들 특히 깔린 게 뭐냐면 아, 굉장히 무겁고 우울하고 슬퍼요. 그죠? 찬양을 해도 그렇고, 아, 그리고 막 이, 뭐 예수님 돌아가시는 영상 보여주면서 감성도 자극되고, 아, 주님 저렇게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어. 어머 어떡하면 좋아 막 이러는데 <laughs> 그 방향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예, 고난주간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냐면, 주님이 날 위해 피 흘리셔서 내가 어떤 혜택을 받았느냐, 내가 어떻게 변했느냐, 내가 어떤 존재가 됐느냐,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막 나도 뭐 고기도 안 먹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십자가 만들어서 짊어지고 돌아다니고 그런 게 우리 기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라고 잠깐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나는요, 나에게 있는 나쁜 건 누가 다 짊어졌어요? 주님이 다 가져갔어요. 십자가를 보세요. 나에게 있는 모든 저주와 나쁜 건 주님이 다 가져갔어요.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가지고 오신 좋은 건 다 집어넣어 주셨어요. 아멘? 요거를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죠? 기쁘죠? 행복하죠? 우세요. 감사해서 우는 거예요. 감사해서. 자, 한 주간 동안 요렇게 여러분 주님을 묵상하세요. 이게 우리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렇게 가시라고 제가 가이드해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엄한 대로 가는 거예요. 엄한 대로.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칠까요? 자, 팔 절. 이제 조금 됐죠? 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자, 요것도 서머나 교회에 에, 주님이 이런 모습으로 자기를 그 교회의 지금 영적인 상태에 적합하게 자신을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 말씀을 하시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왜? 처음이며 마지막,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자, 우리 십칠 절, 일 장 십칠 절에 먼저 나왔습니다. 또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십팔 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내가 가졌다. 내가 열면 열리고 내가 닫으면 닫힌다. 음부의 열쇠를, 사망의 열쇠를, 사망 권세를 주님이 이기고 부활하셨다.
그러니까 너희에게 죽음이 위협하여 와도 걱정하지 말아라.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것은 내가 역사의 통치자니라. 그 말씀을 지금 이 서머나 교회에 주님이 그런 모습으로 오셨음을 자기 소개하면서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서머나 교회는 우리 구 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자, 여기 유대인들이 이 서머나 교회뿐만 아니고 어, 초대교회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참 못 살게 했어요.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알고 기가 막히게 쫓아가가지고 그렇게 바울을 못 살게 했는지요. 어, 그런데 바울에게뿐만 아니라 그 바울의 제자들이었던 예, 이 서머나 교회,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을 유대인들이 괴롭혔습니다. 유대인들은 누구를 믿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자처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들을 일컬어 사탄의 회당이니라. 유대인들은 그들의 신앙이 변질되어서 마귀의 앞잡이 노릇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유대인들이? 로마에 이 그리스도인들을 고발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한대 하다가 안 되니까 로마 정부에 고발을 해서 고난을 당하게 했습니다. 자, 그때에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서머나 교회는 십 절 보면 더한 상황이 나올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그 박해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매우 어려웠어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이유는 잠시 후에 사회활동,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 믿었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죠. 일본이 그와 비슷해요. 예수를 믿으면 왕따가 돼버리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어렵게 된다고 해요. 초대교회 당시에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 굴복하지 않는 충성된 믿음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성경은 그들에게 대해서 실상은, 지금 현실은 너희가 가난하지만 실상은 부요하다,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 교회의 영적인 형편은 여러분 어때요?
부자죠? 물론 가난한 교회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부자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 서머나 교회하고는 아마도 주님께 반대의 평가를 듣지 않을까 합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서점에 가서 책을 하나 보니까 그 부산 수영로 교회 정필도 목사님 얼마 전에 소천하셨잖아요. 예, 그 교회는 지금도 철야 기도를 한다 그래요. 정필도 목사님 생전 처음에 개척하실 당시부터 금요 철야 기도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아마도 우리 한국 교회가 아마 오만 교회라고 하나요? 제가 정확한 숫자 모르는데 금요 철야 기도를 이어가는 교회는 아마 열 손가락으로 꼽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처음 예수 믿을 당시만 해도 다 금요 철야 기도 했었어요. 열한 시쯤 되면 시작해가지고요. 성도교회도 했었나요? 네, 했었다고 지금 <laughs> 증인들이 계십니다. 하면은 뭐 한 제가 경험한 바로는 세 시, 세 시 반까지 기도를 해요. 네. 그리고 목사님 나오셔서 땡치고 새벽 예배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 상황이 어땠습니까? 지금은 주 오 일이잖아요. 앞으로는 주 사 일도 이야기가 나오는데 당시는 토요일까지 근무 다 했어요. 그렇게 하고 직장에 출근해도 제가 어떤 장로님께 간증을 들었어요. 그렇게 했는데도 토요일 날 출근했는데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제가 뭐 금요일 날 철야하자 이 말이 아니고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워졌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영적으로는 굉장히 빈곤해진 것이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아닌가 싶어요. 오늘 시대에 이 말씀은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맨 마지막 교회 무슨 교회? 에서보드 사빌라 라오디게아 교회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십칠 절 보니까 삼 장 라오디게아 교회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자였어요. 그런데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더라. 내가 부자라고 가난한 것이 많다고 하나 오늘 대한민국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상은 내가 가난하고 헐벗었다, 눈멀었다, 영적으로. 여러분, 우리 성도교회는 영적으로 부요한 교회가 된 줄로 믿고 선포합니다. 영적으로 부요한 교회가 되면 돼요.
네. 주님은 그것을 보시지 교회가 돈이 얼마나 많으냐, 교회가 사람이 얼마나 많이, 많이 모이느냐. 여기 보세요. 일곱 교회 보낸 편지 가운데 그런 것은 주님이 살피신 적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네가 부유하느냐, 없는 가운데서도 충성했느냐, 믿음을 배반하지 않았느냐, 주님은 이것을 달아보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교회가 이 믿음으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간절히 바래요. 자, 십 절 넘어갑니다. 이제 로마의 박해가 어떤 것이냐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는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죽도록 충성하라. 당시의 성도들은요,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 절하지 않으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사회적으로 완전히 왕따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옥에 잡힙니다. 그리고 사형에 처하게 되었어요. 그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이 교회는 믿음으로 부유하여서 주님을 배신하지 아니하고 참으로 죽도록 충성했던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였단 말이에요. 이 서머나 교회는 일곱 교회 가운데 칭찬받은 교회는 딱 두 교회밖에 없어요. 그 가운데 한 교회가 서머나 교회입니다. 다시, 책망받지 않은 교회는 딱 두 교회. 칭찬과 책망이 같이 나오는데 책망받지 않은 교회 바로 서머나 교회예요. 영적으로 부요했던 교회, 그런 교회란 말이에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앞에 나왔던 말씀의 반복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일 장 십칠 절에 내게 손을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망 권세를 이겨버린 생명의 주님이기 때문에 세상 권세자들이 너희의 목숨을 빼앗아간다 하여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역사의 주권자요, 내가 생명의 주인이라. 주님이 이와 같이 이 교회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누가 마귀입니까? 로마 권세, 이게 마귀예요. 유대인들, 이게 마귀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어갔던 바벨론 사람들, 비유하자면 그들이 마귀의 앞잡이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었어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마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소용된 것뿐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 마귀들이 핍박하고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죽이면 이기는 줄 알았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뜻은 계속하여 이루어져 갔던 것뿐입니다. 성도들을 연단하는 도구요, 성도들을 훈련하는 도구요, 정금 같은 그들의 믿음이 드러날 뿐인 도구로 그들은 소용되고 버려질 뿐이었어요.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십이 절에 십오 절 암시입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십 일 동안 시험을 받죠. 무슨 시험입니까? 왕이 먹는 그 음식에 참여하지 않아도 너희가 참여한 소년들보다 건강하냐? 요거예요. 왜 그 음식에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로 해석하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그 왕은 자기를 고대의 왕은 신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왕과 함께 같은 식탁에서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그 왕을 숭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기적이 나타났어요. 먹었던 소년들보다 그들의 피부와 혈색이, 건강이 더 좋았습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는 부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습니다. 죽어야 될 상황인데 죽지가 않아요. 풀무불에 던져져 죽어야 되는데 거기서 살아나옵니다. 사자굴에 던져졌는데 죽지 아니하고 살아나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죽임당하나 죽지 않는다. 나를 죽였으나 내가 부활하였으니 생명의 권세가 내게 있으니 음부의 열쇠를 내가 쥐었으니 너희도 죽지 아니하리라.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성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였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초대교회의 교부 중에 이 세기 중엽의 폴리갑이라고 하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어요. 그가 화형당할 때 한 가지 권고를 듣습니다. 가이사가 신이라고 주라고 고백해라. 그때 폴리캅은 잘 알죠? 거부합니다. 그리고 화형을 당해요. 근데 이 폴리캅이 죽기 전에 아마도 이 계시록 이 장에 서머나 교회에게 전해주셨던 말씀을 읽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이 생명의 관은 우리가 저 죽어서 천국에 가서 물론 씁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무관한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말씀에서 확인을 해볼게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련을 견디어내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습니다. 물론 이 야고보서도 초대교회 당시의 고난과 연관이 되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시련을 견디어내세요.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죽어서가 아니라 이곳에서부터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계시록 삼 장 십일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지금 지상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성도들도 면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생명의 면류관 무엇입니까? 예수의 생명, 그것을 면류관에 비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생명이 중요한 거예요. 그 생명이 제일의 가치입니다. 믿음을 배신하지 아니하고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믿음을 견고히 가지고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말고 나아가라. 생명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 말씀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왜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장 말씀에 보면 왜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다고 표현을 합니까? 왜 우리는 질그릇이어야 합니까? 질그릇은 연약하죠. 금방 잘 깨집니다. 보배가 질그릇에 담겼어요. 왜요? 깨지라고요. 고난과 박해 속에 깨지라고요. 깨지면 깨질수록 무엇이 드러납니까? 보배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드러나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깨지는 게 사는 겁니다. 고난 속에 깨지는 거예요. 박해 속에 깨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생명이 더욱더 드러나는 거예요. 이가 생명 가진 자냐? 이것이 시험을 통해서 증명되는 것이죠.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둘째 사망의 해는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이곳에서부터 생명의 면류관을 가지고 살아간 자들은 그때에도 저 하늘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누리며 살아간다. 성도가 그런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에 너무나 기복주의, 물량주의, 성공주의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수 믿으면 그 방향으로 가는 줄 알고 있는데 성경을 보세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물론 축복받기를 원해요. 사업이 잘 되기를 바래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심과 마음은 그걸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주와 함께 죽는 곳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 순전한 믿음으로 무장된 자가 바로 성령이 역사하는 자요, 그가 하나님 인정하시는 성도요, 교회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승리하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 저에게 도전이 있었어요. 네, 무엇이냐? 고난이 있는 힘든 여정이라도 인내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은 여기서부터 향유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성도의 고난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어렵고 힘들어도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은 이 역사를 통치하고 계시는데 교회 중심, 성도 중심으로 이 역사를 운영해 나가세요. 어떻게 되라고요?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세요. 지금 여러분의 삶의 현실 속에 하나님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고 위하여 역사하고 계세요. 내가 피부로 경험하는 것과 다릅니다. 결국에는 여러분을 위한 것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와 같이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 두 번째. 마지막 한 가지, 우리는 우리 교회는 믿음에 부요한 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제가 이 교회 역사들을 이렇게 계속 들어오잖아요. 어, 그러면 여기 레체부르크 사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됐어요. 거기도 누구 땅이었다며요? 성도교회 땅이었다며요? 맞습니까? 그리고 또 여기 예성병원도 성도교회 것이었다면서요? 맞아요? 저 길 건너는 우리가 최근이니까 다 알고 있고, 당시에 비하니까 지금은 상대적으로 좀 가난해요, 우리 교회가. 맞습니까? 그런데 그거 누가 주신 겁니까? 누가 주셨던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던 일이에요. 천지의 주관자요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하셨던 일입니다. 우리의 해야 될 일은 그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는 거예요. 믿음으로 부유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어려워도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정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서머나 교회가 되는 겁니다. 있으면 감사, 없어도 감사. 그러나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여 주셨으니 하나님이 허락하실 줄도 믿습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